네, 안녕하십니까.
아니 뭐. 네?
뭐야, 뭐 사왔네?
뭐?
이거 뭐야?
그거 내가 갖고 온 거.
나도 갖고 왔. 해결이 충분한 액션이 되었어.
석진 씨한테 배워야겠네.
좀 덜 됐을 때, 덜 남았을 때.
참치 계란찜 준비해드렸고요. 위에 간새우 머리 껍질이랑 내장으로 소스 올려드렸습니다.
와사비 올리시고 한 점 소금, 한 점 간장 찍어주세요.
일부러 너무 기상 시간이 늦어졌어.
그 박스 빼는 걸 그냥 올 때 있고 박스에다 담을 때도 있잖아.
나이트가 몇 시부터 몇 시까지?
전공이랑 우린 좀 다르지.
아니요, 간장에 절여서 안에 실파랑 김 넣어드렸습니다. 위에 깨 올려드렸고요. 밥이랑 같이 비벼서 드십시오. 와사비 올리면서 드시고.
차 그래서
거의 마지막
제가 만약에 신판 신발로 다른 애들보다 비싸게 팔
그거
시험면 시험
바꿀 거야.
그거 맛있어.
떨어지지도 않아.
옛날 재영이가 그거 나눠줬을 때 같이 산 거랑.
이게 의미가 없으니까.
다 알고 있죠?
아,
오기 전에 공부하고 오셨어요? 왜 이렇게 많이 아는 척을?
아니야, 여기 이번 주인가? 집에 들어온다 했던 것 같은데.
너랑 너랑 같이 하면 thank you지.
구월 십일에 이사.
우리는 약간 그게 돼 있어.
색깔이 이쁘네요.
약간
제일 멋있었던 거는 자리가 많았는데 앉아 안 앉아 있었어.
장빙입니다. 위에 파하고 생강 같이 넣어요.
여러 명이서 왔는데 서 있었어.
배달, 배달.
그러니까
응?
아,
나는 진짜
그럼 저희 미무로스기 요거 사케 미라이 한 병 부탁드립니다.
하나도 안 사천.
회간장이 최고라니까요.
아, 설거지 설거지 하는 게 너무 귀찮아요.
근데 시도는 어떻습니까?
그 베란다에서 구워 드시는 거야?
생각해보니까 그거는 너의 고급 스킬이 필요한 거야.
일본이 더
아, 이건 더 먹고 싶네.
그죠?
됐다 이런 생각.
참이랑 식초에 살짝
아니,
우리 한 십 년 전만 해도 청첩장
절여드리겠습니다.
언제 거야?
모임 문화가 그렇게 없었다던데.
자, 대합니다.
그래서
아, 대하철에
미리 예약을 해야 돼.
너무 좋아요.
참치 등살. 참치 뱃살입니다.
나연짱 구칠.
다 했습니다.
그나마 좀 편해지는 것 같아. 뭔 소리야, 미친놈아. 뭘 헤어진 거야. 다시 만났다는 소리 듣고 진짜.
말아보주세요.
흰대표 이용해서
하려고 우연히 우리가 결정 그 걱정할
그게 아니죠. 생계가 어렵다라고 말하는 느낌인데 뭐
가봤는데 가짓수 보고 어, 저 너무 적은데 생각했는데
아니 아니 아니.
주말 평일 언제 가?
어, 저.
며칠이나 쉬세요?
원래 십, 열흘 십.
나?
근데 블랙이
뭐요? 그
근데 이거 뭐?
아, 어, 아무나.